유튜브 지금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은 롯데리아랑 맥도날드랑 햄버거 비교인데 새우버거 비교예요. 이번에 또 그 뭐야 맥도날드에서 대표님이 바뀌면서 완전 빵을 맛있게 만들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맥도날드에 이번에 빵 바뀐 맥도날드 슈슈버거 그리고 롯데리아 새우버거. 일단 치즈 스틱부터 비교. 이게 맥도날드 치즈 스틱이거든요.
케이 윤꿀님 별풍선 100.
일단 색깔은 요게 더 진해. 그리고 바삭한 느낌이 나. 근데 들고 있는데 부러지는데요? 맥도날드 치즈 스틱은 겉에 있는 튀김이 좀 짜고 롯데리아의 치즈 스틱은 안에 있는 치즈가 좀 짠데? 그리고 이게 롯데리아에서 새로 나온 cheese in the egg라거든요. 계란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게 아닐까? 치즈볼처럼 생겼네요. 계란 맛 안 나고요. 그리고 그냥 치즈볼이에요. 말 그대로 체다 치즈를 넣은 치즈볼이에요. 맛없어요. 그리고 이게 맥도날드 감자튀김, 이게 롯데리아 감자튀김. 롯데리아 최초승. 감지는 롯데리아네. 감튀는 맥날이야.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감자 상태는 맥도날드가 더 좋은 것 같거든? 롯데리아가 좀 약간 눅눅해. 근데 맛은 이게 더 있는데? 안에 식감도 이상해. 아 근데 진짜 형들, 새우버거는 롯데리아가 진리야. 근데 이번에 맥도날드에서 새로 나왔다고 그래요. 와 근데 빵 윤기 봐. 와, 빵 윤기 봐.
새우버거만큼은
그리고 일단 새우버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이길 수는 없을 텐데 아무리 맥도날드라도. 너무
롯데리아 새우버거 소스 넘사다.
이거 존나 맛있는데?
야, 다 먹으면 맛비교가 안 되지. 비교를 하나씩 다 처먹고 하는 거였어.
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메뉴 슈니언 버거. 안에 새우가 들어있고 양파 튀김이 들어있거든요. 근데 소스 색깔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잠깐만. 슈슈버거도 새우버거고 슈니언 버거가 이번에 새로 나온 새우버거라고 했거든? 이게 더 그 소스가 이거랑 비슷하다. 와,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? 슈니언 버거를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요 소스에서 새콤함이 들어갔어. 그러니까 여기서 새콤함이 더해져서 존나 맛없어요. 완전 살짝 매운 감이 좀 있어. 아니면 내가 롯데리아에서 너무 롯데도 있는데 저는 별로.
어때? 촉촉해 축축해? 빵이 맛있어?
빵이요.
이게 더 부드러워. 나 무슨 롯데리아 광고 받았나? 이게 더 부드러워. 이거 그냥 보기 좋은 떡 같은데?
아리까리한 척.
진짜 숙제 아니에요. 아, 새우버거는 진짜 어쩔 수 없어요. 불고기 버거는 맥도날드야 롯데리아야? 이거 많은데? 다음 햄버거 비교, 불고기 버거 비교입니다.
당연 론니지.
롯데리아부터. 롯데리아. 맥도날드. 롯데리아가 맞습니다. 진짜 제가 롯데리아 광고 받은 거 진짜 아니거든요. 겉으로 봤을 때는 소스 양이 맥도날드가 훨씬 더 많아. 근데 맥도날드가 훨씬 더 그 불고기 향이 강하고 맛이 강해. 맥도날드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뭐지?
광고 안 들키려고 애쓰네.
아니야!
왜요?
뭐가 더 나아?
네?
뭐가 더 나아?
저는 맥도날드, 아, 롯데리아예요, 롯데리아. 너무 심해요. 아, 광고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진짜 숙제 아니야. 모르겠다. 형도 근데 불고기 버거 너무 어려워.
또 당했네 슈발.
진짜 불고기 버거는 이건 좀 약간 취향 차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새우버거는 내가 슈니언 버거랑 슈시버거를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요, 외국인의 입맛? 좀 약간 요런 생각이 들었어요. 슈시버거가 인기가 많아. 근데 나는 진짜 별론데. 예.